블레즈 파스칼 천육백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에서 천육백육십이 년 팔월 십구일. 프랑스의 수학자, 물리학자, 철학자, 종교 사상가. 파스칼의 정리가 포함된 원뿔 곡선 시론, 파스칼의 원리가 들어있는 유체의 평형 등 많은 수학, 물리학에 대한 글들을 발표하고 연구하였다. 또한 활발한 철학적, 종교적 활동을 하였으며 유고집 방세가 있다. 프랑스 오베르뉴 지방의 클레르몽페랑에서 태어났다. 삼 세 때 어머니와 사별하고 소년 시절의 아버지를 따라 파리로 왔다. 학교 교육은 받지 않았으나 독학으로 유클리드기하학을 공부하며 연구하였다. 십육 세 원뿔 곡선 시론을 발표하여 당시의 수학자들로부터 주목을 받았다. 사형기하학에서 나오는 파스칼의 정리는 이 실론에 포함되어 있다. 천육백사십 년 아버지와 함께 루앙으로 옮겨 아버지가 하는 세무의 능률을 높이기 위하여 계산기를 고안 천육백사십이 년 성공하였다. 루앙에 있을 때 얀선주의의 신앙혁신운동에 접하여 최초의 회심을 경험하였으며 같은 시기에 토리첼리의 실험을 행한 이래 진공에 관한 문제, 유체적 역학에 관한 문제에 흥미를 가졌고 마침내 진공에 관한 신실험을 발표하였다. 천육백사십칠 년 질병의 진단을 받기 위해 파리로 돌아와 그 무렵 귀국 중에 있던 알데카르트의 방문으로 서로 만나게 되었다. 이듬해 처남 페리에게 부탁한 비르돔 산정의 실험에 의해 대기의 압력을 확인하였다. 천육백오십일 년 아버지가 죽은 후 여동생 자클린이 포르루아얄 수도원으로 들어간 것과는 달리 파스칼은 루아네스공, 슈발리에 드메레 등과 친교를 맺고 사교계에 뛰어들어 인생의 기쁨을 추구하였다. 노름에서 단돈을 공정하게 분배해주는 문제에서 확률론을 창안하여 수삼각형론 및 그 부대 논문을 썼다. 파스칼은 이 논문으로 수학적 귀납법의 훌륭한 전형을 구성하였으며 수의 순열, 조합, 확률과 이항식에 대한 수삼각형의 응용을 설명하였다. 또 물리실험의 결과를 유체의 평형 대기의 무게라는 두 논문으로 정리하였다. 초등물리학에서 나오는 파스칼의 원리는 유체의 평형 속에 포함되어 있다. 천육백오십사 년 여름부터 사교계에 대한 혐오감이 점점 싹텄고 십일월 이십삼일 깊은 밤 결정적인 회심의 환희를 체험하고 포르루아얄 수도원의 객원이 되었다. 이 점은 수녀인 여동생 자클린에게서 입은 감화가 컸다고 한다. 죄인의 회심에 대하여 초기의 그리스도 신자와 오늘의 그리스도 신자의 비교 요약 예수 그리스도 전 등의 서품은 바로 그 무렵의 저작이다. 또 포르루아얄 대상에서는 드사시시와의 대화를 남겼다.
당시 프랑스의 가톨릭 교회 내에서는 정치적 주도권을 쥐고 있던 예수회와 포르루아얄에 모인 얀선파 사이에 신학상의 격렬한 논쟁이 벌어지기 시작했는데 파스칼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그 논쟁에 말려들었다. 그는 시골 친구에게 부치는 편지라는 제목의 서한체의 글을 익명으로 속속 간행하여 예수회 신학의 기만을 폭로하는 한편 그 오만불손한 윤리를 공격하였다. 천육백오십육 년 일월부터 이듬해 삼월까지 십팔 편의 서한문을 발표하였다. 파스칼은 이 서한문에서 구사한 경쾌하고 솔직한 표현에 의해 프랑스어의 새로운 문체를 도입한 결과가 되었다. 천육백오십팔 년 우연한 동기에서 사이클로이드 문제를 해결하고 적분법을 창안해냈다. 사이클로이드의 역사 삼선형론 사분원의 사일론 정현론 원호론, 사이클로이드 이반론 등 일련의 수학 논문 속에 그 이론이 나타나 있다. 그 외에도 기하학적 정신에 대하여, 설득술에 대하여, 질병의 선용을 신에게 비는 기도 등의 서품을 쓴 것도 그 무렵의 일이다. 그리스도교의 변증론을 집필하기 위하여 단편적인 초고를 쓰기 시작하였으나 병고로 인하여 완성하지 못한 채 삼십구 세로 생애를 마쳤다. 사망 후 그의 근친과 포르루아열의 친우들이 그 초고를 정리, 간행하였는데 이것이 팡세, 펜시스의 초판본이다.